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모장입니다. 예!
예.
자, 오늘 할 모드는요, 바로 요번에 나온 저번에 리뷰했었죠. 요번에 나온 그 오토바이와 진짜로 트론에 나오는 오토바이를 제가 또 다운받아 왔습니다. 플레이어 모델까지 똑같이 다운받아 왔는데, 진짜 트론과 그리고 요번에 나온 트론 비슷한 이 오토바이를 한번 비교를 해보고 외관도 비교를 해볼 거예요. 자, 일단 뭐 이거 한번 타보도록 하죠. 일단 진짜 트론에서 진짜로 막 나오듯이 그 이렇게 바퀴 잡고 있는 것도 똑같고요.
오.
그리고 사람이 이렇게 누워 있습니다. 그죠?
약간 배트맨 그 오토바이 같아요.
배트맨, 아, 그 배트카 말고 그 뭐냐 그거?
네네네.
알아. 거기에서 모티브가 돼서 가져온 거 아닐까? 아무튼 이렇게 생겼습니다. 실제 트론에서 영화와 나오는 것 같이 좀 엄청나게 비슷하게 똑같고요. 자, 그리고 뭐 안에 사람까지 뭐 이렇게 똑같습니다. 근데 단지 이게 안 좋은 점이 뭐냐면은 밤이 되면 원래 빛나잖아요. 근데 이거는 빛나지 않습니다.
아, 아깝다.
사람도, 아, 이게 빛났으면 진짜 예뻤을 건데, 아, 빛난 거 아니야, 빛난 거 아니야.
어? 아, 아니구나.
약간 이렇게 노란색에다 노란색 하니까 필 난다잉? 이렇게 하니까 <laughs> 뭔가 필 난다잉?
와. 아, 근데 약간 빛만 나왔으면 딱 완벽한데 아깝다.
앙! 그러니까 빛만 나왔으면 좋았는데 안타깝습니다. 일단 뭐 실제 영화 트론에서 똑같이 돼 있는 걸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한번. 근데 이게 지금 어디서 자꾸 고양이 소리가 들리죠? 이게 사실 플레이어 모델을 받은 게 아니라 이 바이크, 트론 바이크와 합체가 되어 있는 겁니다. 저는 지금 안 보이게 고양이로 <laughs> 해놨기 때문에.
합 뭐야? <laughs> 어. 아, 불쌍하다. 아.
자, 플레이어로 바꾸고, 이게 사실은 이게 타면은 이렇게 돼요.
아, 뭐야. 아, 이거 좀 불건전한데요, 이거?
<laughs> 잠깐만, 이상해.
아, 불건전한데요, 이거?
아무튼 이렇게 이게 플레이어 모델과 바이크가 합쳐져 있기 때문에 원래는 다른 차에다가 이제 스킨을 입혀놓은 거죠.
아.
똑같이. 자, 그리고 뭐 이게 스킨만 입혀놓은 거라 뭐 딱히 기능성 같은 거는 똑같은 게 없습니다. 뭐 이렇게 여긴 통과되네? 여기 타이어 터진다. 통과가 되네 여기. 그죠?
와, 고퀄리티인데요, 이거?
근데 약간 고퀄리티야 진짜 보면은.
사람 보자, 사람.
아, 근데 그 라따뚜이처럼 타야 된다는 게
그지. 그리고 이거 바이크 이거 손잡이 잡고 있는 부분이랑 좀 고퀄리티, 좀 알고 보면 저급하지만 그래도 은근히 고퀄리티 있게 만들었어요. 또 이게 이렇게 또 이렇게 들다 보면은 뭐가 진짜인지 몰라요.
손가락도 있어요.
사람만 없으면.
<laughs>
자, 그리고 여기서 또 끝내면 좀 아쉽잖아요. 그죠?
맞아요, 맞아요. 더 해야죠.
그러니까 요번에는 진짜 플레이어 모델을 또 가져왔습니다.
어 그거요?
플레이어 모델을 제가 뭐 한번 또 가져와 봤으니까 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좀 빛나는 걸로 하면은 노란색으로 할게요.
우와, 우와, 우와. <laughs>
노란색.
약간 솔저 같은데요.
노란색이 어딨지? 여기 있다. 노란색. 자, 이게 노란색인데 이렇게 타면은 아니 <laughs> 합체단?
오. 아이.
약간 불건전하게 하는데 하!
그렌라간.
따! 따! 가버렸!
<laughs>
<laughs> 아무튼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 플레이어 모델이 좋은 게 밤이 되면 빛나요.
빛이 난다고요? 몸에서?
이렇게 개쩔지, 개쩔지.
우와, 우와, 우와.
<laughs> 개쩝니다.
아유.
밤에 플레이어 모델까지 빛나게 돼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뿐만 아니라 이게 여성 버전도 있어요. 여성 버전도 있기 때문에 자, 여기서 트론 female 하면은 여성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와, 알록달록하다.
알록달록하네 얘는. 되게 뭔가 운동하는 사람 같다 이렇게 입으니까.
이거 춤추면 멋질 것 같은데.
진짜 노란색.
<laughs>
이게 몇 번 반복해야 돼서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밤에 빛날 뿐만 아니라 또 뭐 기능은 없지만 그래도 간지난다는 점 이렇게.
<laughs>
거기다가 요번에 나온 오토바이를 소환합시다. 자, 오토바이를 쇼타로라고 치면은 나오죠. 이것도 색깔 바꿔야겠다.
이제 시동을 걸면 와.
야!
야.
여기서 이제 페인트까지 옐로우로 맞춰주면은 race yellow, race yellow. 야,
드디어 락스타가 일을 하기 시작한다.
뭐야, 레이스 옐로우인데 왜 이러니 이거?
어? 어, 뭐지?
아, 뭐 맞는데? 뭐죠 이거 왜 안 바뀌죠?
어?
아, 내가 잘못했다.
아, 저게.
내가 잘못했다.
<laughs>
아, 네, 뭐냐, 이게 여러분들 색깔 바꿀 때는 그 secondary color로 해야 돼요. Secondary color로 해가지고 바꾸면 됩니다.
오, 우와, 우와, 우와.
레이스 옐로우로. 야, 완벽한, 진짜 이제 완벽한 트론이 완성되었습니다.
별님 달님.
자, 여기서 이제 근접질에 막 이렇게 던지고 막, 그거 살아있네!
<laughs>
살아있네!
와.
아, 진짜 멋지다 이렇게.
뭔가 미래 시대 같아요. 우와, 아 폭발하면 막 번쩍거린다. 우와.
아니 뭐라고?
번쩍번쩍.
아, 진짜 멋지다 이거. 아, 진짜 아쉬운 게 이 데몬, 이 제가 가져온 실제 나오는 그 트론의 바이크가 만약에 이 정도 퀄리티가 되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아 빛깔이 안 나오기 때문에.
빛깔이 너무 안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타면은 이렇게 되기 때문에.
아 거기 그 앞에 사람은 뭐죠 그거?
<laughs> 아, 이거 장식입니다.
아 장식인가요?
이제 자동 모드를 하면 얘가 운전해 대신.
아닌 것 같 어.
그런 용도야. 아, 이게 조금만 빛도 나고 이게 사람이 없었다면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 그죠?
맞아요, 맞아요.
차라리 사람이 없고 막 이렇게 탈 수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싶습니다. 아, 진짜 이건 진짜 멋있다.
아 적어도 바퀴가 약간 비어 있으면 딱인 것 같은데.
와. 이거 가운데 좀 비어있으면 좋았을 텐데 아쉬운 것 같네요. 좀 비교 이렇게 볼까?
<laughs> 이야.
야, 살아있거든!
이제 슈퍼카 필요 없겠다 이제.
아니 그건 좀 아닌 것 같고.
어. <laughs>
야, 이거 거의 진짜 트론들인데 아쉽네요. 뭔가 트론 업데이트가 나오면서, 이 업데이트가 나오면서 뭔가 스크립트 중에서 뭐 무기 같은 게, 트론에서 쓰는 무기 같은 게 좀 업데이트가 됐으면 좋을 것 같네요.
어 광선검 안 나오나요?
아, 광선검 같은 삽소리 <laughs> 짓거리지 마시고요.
<laughs>
아, 진짜 아깝다. 아, 진짜 아깝다.
아 왜 오토바이 무기가 없는 거죠?
아, 그리고 이게 점프가 안 돼가, 그 뭐냐, 바퀴를 드는 게 잘 안 돼서 좀 아쉽네요.
아.
그래도 이 아이템은 무조건 사야 한다는 거, 간지나기 때문에 진짜 간지난다.
딱 밤이 되면 사람이 바뀌어요.
바꾸고 진짜 와, 낮저밤이, 와, 거의 낮저밤이지 이 정도면. 플레이어 모델에서 이것도 바꿔보죠 다시. 좀 알록달록한 걸로, 알록달록한 걸로.
밤일 하기 좋겠네요.
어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디지몬 세계.
<laughs> 진짜 트론 세계로 간다.
<laughs>
뭐야. 아, 이거 맵 깨졌다.
뭐야, 뭐야, 뭐야.
맵 깨졌다.
어.
맵 깨졌다.
아, 돌아갈 수 있어요.
이게
스테이!
맵이 깨졌어. 지상에 못 있어. 이게 이렇게 바로 떨어지네.
아, 네.
한번 여러분 아무튼 오늘 트론에 실제로 나오는 바이크와 한번, 그리고 요번에 패치된 미공개 유출된 오토바이를 한번 비교를 해봤습니다. 다음 컨텐츠 많이 기대해 주시고 저는 다음 컨텐츠 때 또 찾아뵙도록 하죠. 여러분 안녕. 스피드비드봅.
안녕.
재밌게 보았다면 구독 눌러주면 안 되냐?
제가 1등 하겠습니다. 아, 길 막지 마!
간다, 저번 받아라!
아! 점프.
옛날에.
갑니다.
오케이.
아니.